안녕하세요. 기대가 현실이 되는 뷰티 파라다이스 V&MJ 피부과 성형외과의 박혜수 원장입니다. 이전에 리투오와 레티젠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던 영상을 정말 많은 분들이 봐주셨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아, 요즘 리투오와 레티젠이 정말 핫한 시술이구나 또 한번 느꼈는데요. 지난 시간에는 리투오와 레티젠이 기존 스킨 부스터와 어떤 점들이 다른지 짧게 소개하는 영상이었다면, 오늘은 리투오와 레티젠의 차이점에 대해서 1부터 10까지 전부 다 비교해 드리려고 합니다. 리투오와 레티젠에 관심 있는 분들은 오늘 영상만 보셔도 차이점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우리가 말하는 스킨부스터는 일단 피부의 섬유아세포를 자극하거나 수분감을 채워주는 성분들, 혹은 피부가 재생할 수 있는 다양한 요소들을 주입해서 피부의 컨디션을 좋게 만들어주는 건데요. 결론적으로 이것들이 피부에 들어가서 세포들한테 니네 콜라겐을 좀 만들어봐, 혹은 피부를 좀 더 좋아지게 만들어봐, 이런 식으로 작용을 하는 건데요. 이제 한 가지 중요한 건 이런 성분들이 무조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작용을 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각자 맞는 약들이 있듯이 스킨 부스터도 나에게 필요하고 맞는 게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스킨 부스터도 커스텀으로 받아야 된다고 늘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콜라겐 부스터라고 해도 피부에 직접적으로 콜라겐을 넣어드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기존 콜라겐 부스터들은 받는 분들마다 그 반응이 조금씩 달랐습니다. 그래서 누구는 피부가 탄탄해지고 볼륨감이 잘 올라오는 반면에 누구는 3회 이상을 해도 효과가 있는지 잘 모르겠고 괜히 했나 이런 생각도 드시는 거죠. 콜라겐 유도 물질을 넣어서 개인차가 생기는 거라면 피부에 콜라겐을 직접 넣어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접근한 치료 방법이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리투오와 레티젠입니다. 우리가 콜라겐을 보충하려고 돼지 껍데기도 먹고 그러잖아요. 그것처럼 돼지의 피부를 우리 몸에 이식할 수 있도록 면역 반응을 확 낮춘 게 이게 레티젠이고요. 또 리투오는 동종 진피라고 하는데 기증받은 사람의 피부에서 콜라겐을 추출한 제품인데요. 시술에 사용되는 콜라겐은 대부분 동물성이라 이전에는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는 부작용이 드물게 발견됐었는데요. 레티젠과 리투오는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면역원성을 제거했다는 점에서 면역 반응이 낮은 동시에 또 콜라겐을 직접 주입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인 스킨부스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두 제품이 갖는 원리는 똑같아요. 피부에 부족한 콜라겐을 보충해서 노화로부터 나타나는 주름이나 탄력 저하 등과 같은 다양한 증상을 개선하는 목적이 같은 시술인데요. 몇 가지 다른 점이라고 하면 첫째, 제형이 좀 다릅니다. 리투오는 가루 파우더 형태이기 때문에 피부에 주입할 때는 수화 과정이 필요한데요. 물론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지만 콜라겐 덩어리를 주입하는 거기 때문에 수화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뭉치는 결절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화를 굉장히 잘해야 하는 것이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고요. 반면에 레티젠은 겔 형태로 바로 주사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피부 표면에 주입하면 골고루 퍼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차이점은 주입 위치인데요. 같은 진피층에 주입하더라도 리투오의 경우에는 진피 하층, 좀 더 깊은 위치에 주입하는 반면에 레티젠은 잘 퍼지는 특징 때문에 피부 표면에 가까운 진피 상부층에 주입해도 무리가 없는 편입니다. 그래서 효과도 조금씩 다릅니다. 보통 진피 상부층에 주입하는 제품들은 피부 표면에 나타나는 증상들이 좋아진다고 보시면 이해하기 쉬운데요. 잔주름이나 모공 혹은 피부 광이 난다거나 이런 것들이 좋아지고요. 진피 아래층 같은 경우에는 볼륨이 증가하거나 탄력이 좋아지면서 피부가 좀 위로 쫙 올라오는 효과가 있는데요. 그래서 네 번째 차이점이 시술 부위도 달라요. 진피 하부층에 주입하는 리투오의 경우에는 꺼진 눈밑이나 입 주변 혹은 옆볼처럼 약간의 볼륨감을 주면서 탄력을 좀 높여주는 용도로 많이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진피 상부층에 주입하는 레티젠의 경우에는 정말 한 땀 한 땀 시술하기 때문에 자글자글한 주름이 많은 곳들이 하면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목주름에 많이 쓰고요. 특히 눈 아래나 눈꺼풀에 했을 때 잔주름이 펴지면서 피부가 팽팽해지는 효과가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두 제품은 순수 콜라겐을 피부에 직접적으로 주입하고 부족한 콜라겐을 보충한다는 점은 똑같지만 놓는 층이 좀 다르고 제형이 다르기 때문에 장점과 사용 용도가 달라서 사실 같이 하는 게 가장 베스트인데요. 잔주름이 부각되는 부위는 레티젠을 사용해주고 볼륨감이나 탄력감이 저하된 부위는 리투오를 해주면 잔주름이나 볼륨감이 동시에 회복되면서 더 좋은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거죠. 사실 그래서 저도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사용하는 편인데 각 부위에 맞게 필요한 스킨 부스터를 잘 조합해서 사용하면 훨씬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거든요. 이런 점들을 꼭 유념하시고 레티젠이든 리투오든 아니면 다른 스킨 부스터를 나에게 맞춰서 딱 알맞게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콜라겐 주사로 알려진 리투오와 레티젠의 차이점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요즘 리투오와 레티젠의 인기가 많아지면서 많은 분들이 차이점이 무엇인지 많이 궁금해 하셨는데요. 오늘 영상이 궁금증 해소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내 피부에 필요한 종류와 정확한 시술 부위는 또 저와 함께 이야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VNMJ 피부과 성형외과 박혜수 원장이었고요. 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